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생명치유의 빛을 전하는 의사 도암입니다. 오늘 하늘생명치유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할 공부의 주제는 지난번에 이어서 허리 통증입니다. 허리 통증 중에 단순 근육통으로 오는 요통에서부터 척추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또는 노인성으로 오는 퇴행성 요추 통증, 엉치가 빠지는 것 같고 힘이 없어지고 무력감을 느껴서 엉덩이를 뒤로 빼고 걷는 그런 노인네들이 많이 있죠. 예, 그런 모든 것이 에, 우리 지금 치유에 해당이 되는 에, 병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유에서든 뭐 수술이나 시술을 하셨든 안 하셨든 하고도 다시 통증이 재발해도 상관없습니다. 우리 치료를 꾸준히 하시면은 반드시 호전되는 효과를 느끼게 되고 불과 일주일만 열심히 해도 호전 효과를 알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은 생명나무, 우리 생명의 근본이 되는 열 군데에서 오는 별빛, 또 거기서 오는 생명의 빛이 예수님 토리노 성의에 남아있는 희미한 예수님의 살아생전의 그 빛, 그것이 강력하게 살아나서 마지막에는 이 아래 보시는 이와 같은 하늘의 우주공간에 있는 중요한 별자리들을 찍어서 압축한 것입니다. 여기에는 우주공간에 있는 무한한 전자기 에너지, 예, 그것을 우리는 제로 포인트 에너지 또는 영점 에너지라고 합니다. 영점 에너지 인터넷 때리시면 금방 나와요. 제로 포인트 에너지도 되고, 자, 그와 같은 우주 공간에 있는 무한한 전기 자기적 에너지의 전자기장을 인간이 접속만 되면은 인체도 하나의 전기 자기를 가진 몸이기 때문에 우리 인체의 생명전기를 충전시키는 그러한 힘을 여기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은 형식으로 어, 이러한 미리 준비된 제로 포인트 에너지를 이용해서 여기에 나오는 예수님의 희미한 생명 에너지, 생명 파장, 희미하다는 것은 이천 년 전에 남은 토리노 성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희미하죠. 그걸 우리는 subtle 에너지라고 합니다. 미세 에너지. 그것이 이 우주적인 에너지와 만나서 강력하게 증폭이 돼서 여러분한테 전달이 되기 때문에 마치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치료하시던 그와 같은 치유 효과를 여러분은 보시게 됩니다. 또한 이 아래에 있는 이와 같은 우주 공간에 있는 제로 포인트 에너지를 우리가 잘 사용함으로써 우리의 생명전기를 충전시켜서 생명전기, 즉 생기가 넘치는 몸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자세한 치료법은 저와 함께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여러분의 허리 통증, 허리라는 것이 목부터 꽁지뼈까지 골반 모두를 포함한 척추 라인의 전부 통증이니까 그것을 여러분이 집중적으로 이 빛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 스스로도 지금 이 화면은 동쪽에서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저쪽을 보시면 동쪽이에요. 예. 저 화면은 동쪽에서 서쪽을 향하고 있는 거죠. 예, 그 빛이 여기에서부터 방향을 바꿔서 남쪽으로 오면은, 자, 또 다른 예수님 토리노 성이 우리가 늘 보던 그 사진이 있습니다. 예. 자, 이 사진을 보시면은 여러분 이제 이쪽을 향해 보시면은 남쪽을 바라보고 계신 겁니다. 몸이 허리가 많이 불편하신 분, 노약자들은 누워서 머리를 남쪽을 향하고 누우시면 됩니다. 남쪽을 향해서 머리를 두고 누우세요. 그래서 누운 자세에서 편히 쉬든가 좀 기력이 되면은 약간 몸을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살살 이렇게 에, 좀 뒤척이세요. 예, 뒤척이는 거 편한 대로 왼쪽으로도 좀 누웠다 오른쪽으로 누웠다 이런 기분으로, 예, 그냥 편히 누워 계셔도 됩니다. 예. 처음에 아주 허리가 나쁘고 아프고 기력이 없는 그런 분들은 그냥 가만히 누워 계세요. 또는 의자에 가만히 앉아서 남쪽을 바라보고 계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 화면 자체를 남쪽으로 돌려놓으실 필요는 없어요. 이 보시던 뭐 티비라든가 또는 컴퓨터 화면은 그냥 가능하면은 있는 자세 그대로, 또는 가능하면 그것은 동편에서 화면이 서쪽을 보는, 예, 화면이 서쪽을 바라보는 방향에 놔두시고 그냥 지금 현재 이 예수님 토리노 성의를 환자들은 남쪽을 향해 앉아 보시면은 좋습니다. 지금 남쪽을 향해 앉거나 머리를 두고 누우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앉은 분은 좌우로 약간 한 십오 도, 이십 도 이렇게 몸을 흔드는 기분으로 조금씩 천천히 좌우 방향으로 예, 몸을 흔들어 주시고, 누워있는 분도 또 누운 상태에서 발끝을 모아서 이렇게 발끝을 마주치는 그런 운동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엄지발가락 끝이 서로 마주치는 그런 운동을 누워서 하시면은 이 허리로 우리 생명전기가 더 왕성하게 발생을 하고 이 순환이 됩니다. 예. 우리 몸의 기라고 하는 것이 생명전기인데, 그것이 바로 지금 이와 같은 이 모든 생명나무, 예수님 토리노 성이, 또 아까 보신 태블릿 피씨에 담긴 우주공간의 별을 여러 가지로 압축해서 찍은 그런 사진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전달이 되고 있어요. 예. 결국 그 빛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노다 하는, 빛으로 오셨다고 하는 그 빛은 바로 First for Cosmo, 코스모스의 우주의 빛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단순히 무슨 도덕적으로 세상에서 나쁜 어둠을 뭐 나쁜 짓 하는 거를 밝혀주는 그런 뭐 도덕적인 빛 이런 의미를 넘어서 실제로 나의 생명은 우주적인 생명의 빛에서 온 것이다. 바로 우주적인 생명의 빛, 그것이 곧 하늘 아버지 그 자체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하늘 아버지의 그 생명의 빛 자체를 또 나중에 사도 요한도 그걸 뭔가 직관하고 깨닫고, 예, 요한서에 그런 기록을 남긴 거죠. 예? 예. 신은 빛이다. 예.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다. 빛 가운데 계시다. 어, 신은 영이시다. 신은 사랑이시다. 이런, 에, 그런 나름의 어떤, 에, 고백을 한 거죠. 신에 대한 자기 나름의, 에, 깨달음이죠. 깨달음. 음, 직관적인 나름의 그, 에, 계시적인 어떤 깨달음을 갖다가 그렇게 표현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 빛이 이런 형태로 전달이 돼서 가장 그 하느님의 빛, 그거에 가까운, 예, 예수님이 말씀하신 Φως τω κόσμω 또는 Lux Mundi, 세상의 빛. 세상이란 건 이럴 적에 사람 사는 세상 그런 뜻이 아니라 온 누리, 별 하늘을 포함한 이 세상 모두 그 가운데 있는 빛이다 그런 말이에요. 예.
그 안에는 사람 사는 세상도 조그맣게 포함이 되겠죠. 그런데 그것이 중심이 아닙니다. 우리 성경 번역에는 좀 그런 뉘앙스를 많이 풍겨요. 예, 우리 사는 세상에서 소금이 되고 세상에서 빛 역할을 해라, 이런 말씀처럼, 예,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협소한 의미로 자꾸 이렇게 풀어냈는데, 그런 뜻이, 그런 뜻 외에도 그 우주적인 생명의 빛 자체를 직관하신 분들이에요. 옛날에 그분들은, 예, 지금처럼 과학, 생명과학, 무슨 우주과학 이런 게 발달 안 했어도 오랜 기도 생활에서 뭔가 하늘과의 그 하늘에서 오는 생명 에너지와의 교감 속에서 그런 걸 깨달으신 분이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이 이 빛을 받으시면서 어, 꾸준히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뭐 지금은 허리 통증 중심으로 이걸 하시지만, 이걸 오랜 시간을 계속 하시면은 허리를 지나는 그러한 몸의 그 어떤 에너지의 흐름, 생명의 빛의 흐름, 그것이 더 깊어져서 결국에는 우리 영적인 차원의 에너지까지 이것이 깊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영혼의 타고난 신성의 빛, 예, 하나님의 성품, 뭐 신성의 그 씨알, 그 빛에 참여한 우리의 영혼이 온전하게 밝아지면은 그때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하늘나라에 드는 그러한 체험을 더 구체적으로, 예, 심신이 영혼이 다 동시에 하늘 사람이 되는, 예, 빛의 자녀가 되는 그와 같은 체험을 하시고 공부를 이루고 그러한 체험을 하고 알고 그 빛을 깨닫게 되면은 그 빛에 대한, 그러한 빛을 창조하신 그 존재에 대한 그러한 믿음은 저절로 따라오는 겁니다. 그것을 누가 믿어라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러한 체험 속에서 이러한 빛을 알고 내 몸으로 깨닫고 내 몸이 좋아지고 질병에서 해방될 때 그 빛이 깊어져서 나의 영혼까지도 비칠 때 거기에 들어있던 신성의 씨앗이 그 빛으로 발아되어서 큰 나무가 될 때 여러분은 저절로 천국에 들고 저절로 천국 하늘 아버지를 만나고 깨닫고 믿음이 크게 온전해지는 그러한 공부를 이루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허리가 아파서 이걸 보시는 게 어쩌면은 고통이 아니라 하나의 축복이라고 생각하십시오. 허리가 아팠으니까 이거 보고 지금 이게 뭔가 그러고 이 시간을 보내지, 허리가 안 아파서 보세요. 이거 보시겠어요? 예수님 토리노 성회가 저게 뭘까? 별로 관심이 없겠죠. 몸이 적당히 아픈 것도 하나의 복입니다. 예.
예, 좋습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부족한 분들이 많으니까 다시 리플레이해서 계속 보세요. 하루에 뭐 한 시간 정도 보셔도 되고, 예, 큰 테레비 화면으로 보신 분은 좀 줄여 보시고, 그래도 화면이 큰 분은 적은 시간을 보세요. 한 차례, 두 차례 보시고 쉬세요. 예. 예, 매일같이 꾸준히 하십시오. 일주일 안에 반드시 여러분은 차도를 크게 느끼고 이 치료에 대한 신뢰감이 생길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